여러분 모두 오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데입니다. 자, 오늘 해볼 건 세트와 모데로 바텀 가기. 이제 말만 그냥 들으면은 예능 조합이에요. 끌고 끌고 이러고 <laughs> CC기 넣고 CC기 넣고 사기 조합이죠. 나쁘지 않다고 생각도 들고, 일단은 어쩌다 이 조합을 하게 됐냐, 바로 여기 사진을 보시면은 저한테 이제 요청을 하신 분이 있으세요. 아, 이 조합으로 한번 해달라. 아, 그리고 이 요청한 사이트 이름은 인썰이라는 사이트로, 유튜버분들한테 요청을 할 수 있는 사이트로, 그냥 요청도 가능하지만 코인을 걸고 약간 요청을 할 수 있어요. 유튜버분한테. 예를 들어 내가 이 콘텐츠를 원한다, 대신 이걸 해주면은 5,000 코인을 준다, 이런 식으로 요청을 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벤트 기간이라 가입하면 5,000 코인을 그냥 주니 이걸로 저한테 많은 요청을, 장난이고 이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let's go! 자, 일단은 저희가 인베를 가는데 리신 세트 난데 이거 가는 거 맞아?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자, 일단 야, 저기 싸운다. 가자. 파이크 점화 빠졌고 세트 살았죠? 얘 <laughs> 패를 이제 쓰냐? <laughs> 뭐야 이거는. 좀 바보가 있는데요? 다행이다. 자, 라인전으로 갑시다. 가기 전에 세트야 싸우면 어떡해. 기다려 기다려. CS는 포기 못하지. 오케이. 아야, 힐 써줄게. 힐 살리고. 아, 일단 풀 아껴. 풀 아끼고. 오케이. 미안하다 세트야. 그럴 수도 있지. 이거 끌면은 킬인데. 오, 끌었다. 됐다. 오케이, 킬 나이스. 아니야, 뭐 괜찮아 괜찮아. 원래 그 거리 안 닿아도 돼. 킬을 먹어서 이득이야 어차피. 야, 암살 시도 한번 해보자. 너 마공점이잖아. 그렇지. 그러고 이렇게 끌고, 나도 끌고. 오케이. 아쉽다. 아깝네. 원래 이거 끌고 끄니까 확실히 좋긴 하네요. 피 없는데 집에 갈까? 아니다. 몰래 몰래 암살하자. 그치, 준비하고. 준비 준비 준비. 마침 리신도 온다. 아, 쟤네 왜 까불어. 마공점 준비하고. 오케이, go go 하고 끌고, 나도 끌고. 나이스. 이득.
일단은 계속 이기고 있었으니까 압박이나 해줍시다. 천천히. 아이씨, 야, 뭐 보였어. 아! 이건 뭔 경우지? 아니야. 이거 역으로 궁? 오케이, 땄다, 이건. 어? 아니야, 땄어, 땄어, 땄어. 아. 아니, 저건 따고 간다. 저건 따고 가야 돼. 응, 힘 있어. 오케이, 나이스. 아, 사일러스 왔네? 샤코라도. 오케이. 아, 그래도 이득이에요. 여기서 이즈를 끌면, 끌고, 너도 끌고. 오케이, 나이스. 오, 감사해요. <laughs> 오케이. 저도 잡자. Q를 빡! 야, bottom은 터졌다. 야, 근데 이 조합으로 이즈 파이크를 이기네. 그게 더 신기한데? 자, 포탑도 컷. 이게 뭐죠? 죽여달라는 건가? 오케이, 잡아줄게. 아, 나 세트 줄게. 세트 너 먹어라. 근데 우리 이 정도로 컸으면 다대일 가능하지 않나? 샤코 왔다. 아니야, 아니야, 이겨. 싸울만해. 나 분신 먼저 처리하고. 어차피 나 안 아파. 뭐야, 혼자 들어가는 거 맞아? 아, 이즈부터 따면은. 오, 아, 아쉽다. 아, 내가 따줄게. 오케이. 원래 원딜이라면 혼자 있으면 안 되지만 저는 가능합니다. 원딜이면서 <laughs> 개세서 일단 파이크부터 잡아주고. 야, 어차피 죽었어 임마. 그건 다 달라질 거 없어. 그냥 이거 이즈까지 잡아줍시다. Q 컷. 지금 딜 모데여서 많이 세요. 포탑까지 밀어주고. 네, 잡아줘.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하면 각이. 오케이, 컷. 아, 나 너무 센데? 미드부터 천천히 밀어줍시다. 근데 지금 제가 너무 잘 커서 상대가 와도 이겨요. 자, 일라오이를 끌고 궁 잡았죠? 야, 라일라이야 임마. 오케이, 잡고. 아니야, 아니야, 나 힐 있어. 지금 나 못 녹여. 오케이, nice. Pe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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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 Nice. 야, 여기서 이거를 펜타를 하네.
근데 세트 모데 바텀 나쁘지 않은데? 상대가 좀 못한 것도 있는데 괜찮아요. 끌고 끄니까 상대가 날 못 잡네. 그리고 킬각이 너무 잘 보여. 그냥 곱게 보내줘라 게임. 어차피 졌는데. 뭐 애들이 미쳤나? <laughs> 일라오이 놀이기구 타네. 그래, 그냥 게임 보내줘. 예, GG.